네, 지금 나오신 분이 오늘 주인공의 부인이시고 두 아들을 훌륭하게 키워주신 이성진 선생의 아내입니다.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아유, 모시고 오세요, 가운데로. 이리 모시고 오세요. 이리 모시고 오세요. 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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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모시고 오세요. 이리. 네. 제가 어, 우리 고 어, 이성진 선생님하고 잔뼈가 함께 굵었어요. 진짜. 그러면서 우연치 않게 아, 주사바늘을 딱 뽑더니 임종하셨습니다. 그 자리에 제가 있었어요. 오늘 어, 이 다 큰 조카들이 이런 큰 자리를 만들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시고, 사실 세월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, 하여튼 가려거든 가거라. 그래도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고 아버지가 했던 예술을 아들들이 함께 대를 이어서 이렇게 하는 모습들이 너무 대견스럽고 훌륭합니다. 오늘 그리고 이 아들들이 크면서 함께 했던 모든 예술인들이 다는 아니지만 오늘 같은 무대에 서주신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맙게 생각하며, 여러분들 우리 이 관음군 군과 이성준 군 진짜 잘 컸습니다. 엄마가 너무 잘 키웠어요. 두 사람 다 겸손하고 어, 예술적 능력도 엄청, 만약 백이 있다 그러면은 한 구십까지는 온 사람들이고 어머니의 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여러분 대단히 고맙고요. 자, 우리 둘째 아들이 기분을 좀 업시켜서 마이크를 갖고
둘째 아들입니다. 사실 아, 잘 안 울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. 감사합니다. 어, 저희 이렇게 되게끔 또 한 분의 희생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큰아버지이신 이생강 선생님께서도 예, 계속 안 가셨으면 좀 일어나 주시면, 예. 제가 노래를 좀 부르는데요. 어, 지금은 못 부를 것 같고요. 제가 뒤풀이 장소에서 다섯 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돌아가실 때 건강히 돌아가시고 식당에 다 오시면 제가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또 전부 다 함께 인사를 올리고, 어, 올해 얼마 안 남은 기간, 어, 모두 건강하시고 생각하시는 거 만사 형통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